안녕하세요. 아니야, 가짜야. 자, 여러분 방금 동생이 들어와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었어요. 아무튼 오늘은 친구랑 선물 교환을 할 건데 친구가 이제 선물을 줬어요. 음, 뜯어보러 가볼까요? 고시. 자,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짜잔, 여기 칙촉이 뒤에 있네요. 네, 이 칙촉도 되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정말 고마워. 자, 일단은 여기에 이렇게 이게 이거는 제가 그냥 여기 앞에 뭐 가리려고 이렇게 했고, 도모송 살리기를 빰빰. 오, 잘 떠졌는데요? 오, 대박. 힘 하나도 안 좋은데 별로 안 좋, 안 줬거든요. 힘내줬어요. 어, 뭐야. 일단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런 코끼리, 우와 예쁘다. 반지가 하나 있었고요. 어, 네, 코끼리 반지가 있었고, 맛있게 먹어 뒤를 봐봐. 뒤를? 어, 얘 뒤를, 오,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고마워 친구야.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연필이 있어요. 이것도 잘 사용할게요. 이것도 있는데 이건 제가 혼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이렇게 이런 인스가 한 장이 왔고요. 이런 쪽지는 혼자 보기 같아서 보고 올게요. 네, 보고 왔습니다. 혼자 보기네요. 친구가 모르고 앞에 글자를 안 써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인스타그램. 어, 이것도 자, 살려줬는데? 대박, 오늘 무슨 날인가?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발레 인스, 토끼 인스, 오, 이런 식으로 되게 이런 인스랑 떡메가 되게 많이 왔어요. 이거는 비공개로 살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어요. 이제 두 번째 물품 갖고 와볼게요. 고고. 자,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살려볼게요. 이름을 가리고. 어, 살려줬다. 찾아볼게요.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일단 얘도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메모지 왔는데 이런 메모지가 두 장인데 찢어졌어요. 개봉하다가 이렇게 찢어진 것 같아요. 일단 이게 있고요. 이렇게 직촉 치즈 샌드 요거랑 라이언 연필 이거 새거 안 쓴 거 어, 초점이 네 초점이 안 맞네요. 엄청. 어, 됐다. 이렇게 라이언이고 인스타그램에도 이거 한번 뜯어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제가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일단 요런 인스, 요런 인스, 요런 인스, 요런 인스, 우와, 이런 식으로 돌리페이퍼랑 똥매들이 많이 왔습니다. 이것도 아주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몰랐는데 여기 쪽지도 있네요. 이것도 같이 이렇게 넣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자, 얘도 마감은 이렇게 하고 남은 짠 이건데 이건 떼어져 있네요. 우와, 맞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도무송을 살려야 되는군요. <laughs> 이렇게 으차! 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까 끊겨서 쓰러져가지고 화면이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스믹스 떡믹스라고 되어 있고 <gasps> 이런 식으로 되게 많아요. 이런 것들. 음. 인스들 이런 체크리스트랑 <gasps> 많은데 이거 지금 정리가 안 되거든요. 일단 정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데 아, 살렸습니다. 이거 다 떼어질 것 같아. 이렇게 돼 있고요.
안녕.
얘는 핫팩 두 개, 여기 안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전 지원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자, 여러분 이거 지원이가 그린 거래요. <laughs> 잘 그렸네요. 다음 마지막 물품을 소개하러 가볼까요? 고고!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이렇게 냅킨지를 깔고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요건데 이렇게 초콜릿 있고 쪽지가 있네요. 쪽지는 제가 혼자 보기 같아서 일단 보고 얘 살려, 얘는 살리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일단 살려올게요. 자, 그냥 살리기로 할게요. 저장 공간이 지금 좀 많아가지고 헉, 아닌가? 없을 수도 있나? 여러분 잠깐만요. 일단 얘 안에는 여기 레몬 사탕이 있고요. 이렇게 맛있는 것들 약과가 들어있어요. 인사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닫았고, 네, 여러분 지우전티비 오늘도 재밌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죄송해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셨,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진짜 안녕. 아, 맞다. 그리고 이 판 계속 깔아줄지 말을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